오늘은 소쿠리섬에 다녀왔어요. 그치?
응.
주아도 가서 아빠랑 물놀이도 해보고 모래놀이 해보고, 그치?
응.
그 모래성 주아가 다 망가뜨리고 왔나? 어떻게 됐나?
내가 밟고 왔을 때.
밟고 왔어?
<laughs> 동영상 찍은 거지.
<laughs> 어, 우리가 탄 배가 들어오고 있어요.
저쪽에 지금 2층이 우리가 타던 배.
음, 우리가 타던 배였지. 엄마랑 이제 만나보다. 손 흔들어줘.
예!
저기 손 흔들어줘. 엄마랑 만나보다. 승훈이랑 엄마랑 만나보다. <laughs> 손 흔들고 있- <laughs>
지금 배가 왔어요.
배가 왔어요.